자, 대표 삼 번입니다. 자, 대표 삼 번. 자, 대표 삼 번. 자, 이차 방식이 있습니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은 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십이다. 자, 이차 방식 풉니다. 자, 좌항으로 왼쪽으로 다 이항시킬게요. 그러시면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십은 제로다. 자, 이, 일 있고요. 그죠? 얘는 삼이 되려면 요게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오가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붙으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오, 삼이 되겠네요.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사. 즉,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니까 얘가 제로 되는 x는 마이너스 사 또는 얘가 제로 되는 거 또는 자, 얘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x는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답은 몇 번입니까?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 번이 답입니다. 자, 숫자 바꾸기 삼 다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숫자 바꾸기 삼 다시 일 번. 자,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다. 이것을 풀어라 이랬죠. 그죠? 자, 이항할게요. 사 엑스 제곱에다가 x제곱을 빼면 삼 엑스 제곱이 되고, 십오에서 오 넘기면 플러스니까 이십 엑스가 되고, 그리고 이십오가 돼서 제로죠. 자, 얘는 무조건 삼, 일일 거고요. 그죠? 얘는 오, 오가 되겠네요. 왜? 십오 더하기 오는 이십이니까. 자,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오다. 자, 얘가 제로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죠. 또는 얘가 제로 되려면 x가 뭐가 됩니까? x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해서 답이 몇 번입니까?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삼 다시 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다시 이 번. 자, 표본 바꾸기입니다. 자, 이차 방식 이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은 이꼴 사 엑스 플러스 십이다. 자, 이것을 풀어라 하는 건데요. 자, 얘 전개부터 할게요. 이에 자, x 플러스 일의 제곱 알죠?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이거 모르면 빨리 앞에 거 봐야 됩니다. 이렇게 되죠. 전개합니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사 엑스 플러스 십이다. 자, 여기 있는 거 다 이항시킵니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에서 여기 넘어가면 마이너스 엑스니까 x 날아가네요. 그죠? 자, 이에서 십을 빼니까 마이너스 팔이네요. 그죠? 얘는 제로다. 자, 얘는 이로 묶습니다. 이로 묶으면요, x의 제곱 빼기 사죠. 자, 사는 뭡니까? 이의 제곱이죠. 합차 공식이 되죠. 그죠? 그럼 얘 인수분해 깔끔하게 되죠? 이로 묶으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그래서 x는 제로 되려면 얘가 제로 되면 되죠. 그죠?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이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보시면요. 이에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아, 뭐 이는 제로나. 자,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는 제로나. 해는 다 똑같습니다. 뭐 여기 삼이 들어가도 되고 마이너스 삼이 돼도 관계없이 얘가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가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잖아. 왜? 얘들은 관계없어. 영이 아니니까. 그죠? 얘가 영이 되려면 얘들은 전혀 관계없어. 그래서 여기서 뭐 얘를 뭐 삼백으로 해도 방정식에서는 얘가 제로 되는 거, x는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요 앞에 계수는 의미가 없습니다. 방정식에서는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구하는 게 여기서 지금 x, a 하나고 a고 하나는 b인데 a가 b보다 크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큰 게 a죠, 그죠? 그러면 이가 이거고 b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A 빼기 b를 구하라. 이 빼기 빼기 이다. 그래서 사가 된다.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대표형 사 번을 보겠습니다. 자, 대표 사 번. 한 근이 주어졌을 때 다른 한 근 구하기입니다. 자, 예를 들면요. 이 차 방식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제로다. 이거의 한 근이, 한 근, 한 근이 x는 이다. 여러분, 근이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한 해 또는 근은 x 이가 근이라면은 x 대신 이 대입하면 얘가 영이 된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이 대입하면요. 이의 제곱 사 빼기 이 더하기 a가 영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a가 뭐가 됩니까? a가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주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제로니까 얘 인수분해하면 이, 일, 여기가 마이너스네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니까.
그럼 얘는 뭡니까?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물론 얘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었어요. 왜? 한 근이 이라는 소리거든요. 얘 안에 요거 인수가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 제곱 영이 되는 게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이건 알고 있었고요. 얘를 구하라는 소리죠. 그죠? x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이것의 한 근이 이거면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일이다 하는 소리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지금 여기서 어, 상수의 a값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하라는 소리예요. 되겠습니까? 자, 사 다시 일로 넘어갑니다. 사 다시 일. 이차 방정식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제로다. 이것의 한 근이, 한 근이, 이것 한 근이 x는 마이너스 일이다. 무슨 말입니까? x 대신 마이너스 일 되면 이게 영 된다는 소리예요. 근이니까. 자, 마이너스 네 번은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제곱, 일이 제곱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즉 a 빼기 일은 영이다. 그러므로 a는 얼마다? 일인 거 알겠다. 자, a가 일이면 대입해 줄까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는 제로다. 자, 이것을 풀면요. 물론 마이너스 일인 거 알고 있어요. 삼, 일, 그죠? 얘는 일, 사. 어디가 마이너스입니까? 얘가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돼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그럼 얘는 뭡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사와 x 플러스 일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요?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되면 영이 되는 얘는 있는 거 알고 있었어요. 요걸 찾는 거죠. 그죠? x는 삼분의 사다. 그렇죠? a는 일, x는 나머지 한 근. 마이너스 일 말고 나머지 한 근 삼분의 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각각 구하라 했네요. 그죠? 그러면 어, a는 일, x는 삼분의 사 이렇게 각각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사 다시 이 번으로 갈까요? 자, 사 다시 이 번. 자, 사 다시 이 번으로 나옵니다. 자, 자, 사 다시 이 번입니다. 사 다시 이 번. 자, 사 다시 이 번. 자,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제로예요. 자, 이것에 두 근이 나오는데, 작은 근이, 자, 작은 근이니까 일단 이거 근 찾아볼게요. 얘는 일, 일, 얘는 오, 삼. 자, 이게 플러스니까, 이거니까 플러스니까 이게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가 되네요. 그죠? 자, 그럼 얘 인수분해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그러므로 x는 뭡니까? 마이너스 오 또는 x는 삼이 되겠죠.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 작은 근이라는 건 뭡니까? 얘죠. 얘. 얘가 작은 근이죠. 그죠? 이 작은 근이 뭐라고요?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음, 플러스 a 마이너스 칠은 제로의 근이다. 무슨 말입니까? 얘를 몇 다 대입하면요, 영이 된다는 소리예요. 왜요? 요 근 중에 두 근 중에 얘랑 얘랑 중에 작은 근이 이것의 근이라 했으니까. 자, 여기다 대입해볼까요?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십오, 그죠? 십오. 마이너스 오 대입하니까 플러스 a 마이너스 칠은, 자, 얘가 하면 십이고요. 십에서 칠 빼면 삼이죠. 삼 더하기 a는 영이다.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수고했습니다.